낑꽁깡 낑꽁깡 깡꽁낑 깡꽁낑 앞으로 해도 낑꽁깡 뒤로 해도 낑꽁깡. 아니야 아니야, 깡꽁낑이 되지. 낑꽁깡이 아니지. 뒤로 하면은 꽁깡 낑꽁 뿔. 아, 이거 썸네일이 끌린다. 야, 이거 재밌겠다. 나 이거 할래. 빨려 들어가는 그런 우주 속을 향해 하는 게임. 레벨 5부터 너는 점점 어려움을 느낄 거야. 하지만 꾸준하게 달려가면 레벨 100쯤은 거뜬히 갈 수가 있을 거야. 봐라, 벌써 레벨 6을 왔잖아. 넌 할 수 있다는 생각을 잊지 말길 바래. 그렇게 달려가다 보면 언젠가는 도착할 거야. 너의 꿈, 너가 꿈꿔왔던 그곳으로, 그곳으로 가보자구, 가보자구, 가보자구. 그래 그래, 포기하지 말고 존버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홀리, 레벨 8. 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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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니나나나나나나나. 달려가, 계속 달려가, 멈춤 없이 달려가, 계속 달려가야만 하는 그것이 바로 우리들의 인생이란다. 우리들의 인생은 그렇게 계속 달려야만 하는, 마치 그건 자전거와 같은 거라고 볼 수 있겠지. 자전거 멈춘다면 바로 거기에서 떨어져 버릴 거야. 레벨 12 왔잖아. 이제 10단위로 접어들은 그런 갓게임. 우리는 이제 더는 1단위가 아니야. 여기 지금 부딪히면 바로 떨어질 수가 있어. 뭐야? 엔딩을 봐버린 그런 상황인 건가? 아닌 건가? 맞는 건가? 캐릭터를 골라라. 그럼 우리는 캐릭터를 고를 거야. 음악이 바뀌어버리는, 음악이 바뀌어버리는, 약간 요런 식으로 쪼개 쪼개 쪼개는 그런 박자를 타버리는 이번 라운드는 레벨 12지. 레벨 11부터는 요런 식으로 바로 레벨 쪼개버리는 그런 느낌. 레벨 12. 그렇게 해서 좀 더 사이버틱한 그런 음악으로 간다는 그런 부분 전혀 몰랐겠지. 채팅창에 다들 충격에 낑꽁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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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꽁낑 깡꽁낑 앞으로 해도 낑꽁깡 뒤로 해도 낑꽁깡. 아니야 아니야, 깡꽁낑이 되지. 낑꽁깡이 아니지. 뒤로 하면은 꽁깡 낑꽁. 홀리, 레벨 13이 바로 와버렸잖아. 13일 밤에 금요일은 아니야. 어, 맞네. 오늘 13일이 금요일. 하지만 13일이 아니지. 헷갈리지마. 오늘 금요일이긴 하지만 13일이 아니란다. 계속해서 떨어질 것 같으면 대각선으로 타도 되는 그런 부분. 레벨 14. 좋아 좋아. 계속 가자 가자 가자. 계속 간다 계속 간다. 가다가 가다가 포기만 안 하면 된다. 계속 가다 보면 언젠가는 우리가 목적지를 도달할.
아, 지렸다. 게임 맞네요. 게임 맞네요. 아, 야. 아, 야. 아, 자, 정신 차려. 아, 야, 자, 나 정신 차려. 아, 저 시작부터, 야, 정신, 아, 자, 나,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니, 잠깐만. 아니야. 짜라라리라리라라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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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오케이, 좋아. 아까 시작점 이상하게 꼬여가지고. <laughs> 야, 네모 맵이 돼버렸네. 띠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라. 살짝 걸어가면서, 살짝 훑으면서 가는, 훑으면서. 나이스! 후후, 레벨 20. 그냥 눌리고만 있으면 되는 부분이겠죠? 아, 너무나도 이지하게 클리어. 레벨 21. 색깔이 살짝. 오, 음악 바뀌었다. You know. 이건 직진을 향하는 직진송. 직진송. 앞으로만 달려간다. 우리는 그저 앞만 향해 가는 그런 존재들. 레벨 26. 그렇게 달려가다 보는 거지. 우리가 계속 요렇게 달려가는 거야. 멈춤 없이 달리다 보면 언젠가는 끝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겠지만 <laughs> 끝은 없단다. 끝은 없단다. 달려가다 보면 끝이 있을 거라는 헛된 희망 버리는 게 좋을 거야. <laughs> 그런 거는 동화 속에서나 나오는 환상일 뿐이란다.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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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이스 32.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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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로로. 아이고, 아이고, 막 이게 게임이다. 이게 게임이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이다. 개가 깨. 아! <laughs> 와.